근데 자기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. 불러질 때마다 자기 비하가 된다든가 이런 경우는. 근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그 이름 너무 잘했다고, 내가 잘 지었다고, 막 이름에 자존감이 있다고 해서. 안녕하십니까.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.
선생님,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봤을 때 아, 좀 촌스러운 이름이네 하는 이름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근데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그 이름 자체가 저에게 맞는 이름이라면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자기 만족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. 그 이름이 남들은 촌스럽다 생각해도 내 만족이 크다 하면 그 이름 그대로 쓰는 게 좋고요. 근데 자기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. 불러질 때마다 자기 비하가 된다든가 이런 경우는. 그래서 그런 이름은 좋은 이름의 범주에 들지 않거든요. 그래서 어감도 보편성이 있고 보편성을 조금 뛰어넘는 게 있고 보편적이지 않은 이름이 있어요. 그러면 남들이 부를 때 시골스럽다. 옛날 이름으로 쓰면 이제 일본식 이름 자자 이름이 되겠죠. 그런 형태의 이름들인데 그 이름 너무 촌스러워 시골스러워 이런데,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내가 자존심이 약한데 아, 이건 나한테 좋은 거야, 그대로 써야 돼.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. 왜냐면 자기에 맞는 이름이 꼭 하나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. A 플랜, B 플랜, C 플랜 이렇게 여러 가지 중에 그 중에 이제 고를 수 있는 폭이 있고, 거기에 따라서 A는 뭐가 좋고 B는 뭐가 좋고 C는 뭐가 좋다, 이런 설명을 같이 들으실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자기 좋은 이름이 딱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. 각도에 따라서 좀 다르게 볼 수 있으니까 중요한 건 무엇이다? 자기 만족입니다. 자기 만족. 남들이 시골스러워도 나는 이 이름이 너무 행복해 그러면 굳이 바꿀 필요 없고요. 남들이 시골스럽다 하고 나도 시골스럽다 하면 그런 이름은 자존감의 문제니까 조금 바꿔 쓰셔야 또 다른 기운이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좋은 이름이다 할 때 물론 이름에 따라 이럴 수가 있습니다. 처음에 필이 팍 오는 이름이 있어요. 아, 내 이 이름이야. 그래서 그 필이 계속 가는 그런 이름이 있고, 처음에 필이 팍 왔는데 시간 지나 보니까 아닌 것 같아, 낯선 것 같아, 이런 이름도 있고, 처음엔 아니야, 나 싫어, 막 못 쓸 것 같아 이런데 시간 지나면 좋아지는 이름이 있는데, 저희 고객분 중에 엄마가 이름을 지어간 케이스가 있습니다. 자녀가 대화가 안 되니까 엄마랑 상담을 하고 이름을 지어냈는데, 처음에 좋은 이름인데 딸이 막 싫어 싫어 안 쓸 거야 막 이래가지고 한 2, 3일을 그 설득을 시켜서 그 이름을 썼습니다. 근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그 이름 너무 잘했다고, 내가 잘 지었다고, 막 이름에 자존감이 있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소개해가지고 같이 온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, 그렇게 처음에는 아니었다가 나중에 좋은 이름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자기 자존감이 있어줘야 좋은 이름이다. 감사합니다.